안녕하세요. <laughs> 이 순간만 오면 떨리네요. <laughs> 저는 어, 류창민 사장님 강의를 듣고 음, 조금 울었어요. 반성도 좀 많이 했고 음, 그냥 눈물이 좀 한없이 나더라고요. <laughs> 음, 그리고 제가 잘했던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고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했는데 어, 잘했던 부분은 어, 주변의 부정적인 시선을 듣지도 않았고 거절에 대한 뭐 이런 상처도 안 받았고 그다음에 이제 길을 그렇게 닦고는 있었던 것 같아요. 막 누구 말에 이렇게 하지는 않고 그거 하나는 제가 이거 뉴스킨을 알아가면서 제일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점도 있고, 그리고 여기에서 저는 이제 그냥 해. 여기에서 마음이 너무 와닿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. 그냥 해. 뭐 제가 계획도 세우고 목표도 세워서 막 이렇게 하려 하니 되게 좀 따라가지도 못하고 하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그냥 해. 근데 저는 그 말이 그냥 그냥 단순. 그러니까 뉴스킨은 되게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음, 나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해 이거는 어, 저한테 되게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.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을 들어가면서 중학교 이 학년까지 제가 운동선수였어요. 그것도 그냥 운동선수가 아니라 어, 그 힘든 마라톤을 했어요, 제가. 그래서 끈기 막 이는 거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해, 제가 하고 싶어서 그 운동을 했던 게 아니었고 그냥 너는 달리기를 잘하니까 해! 해서 그냥 했던 것 같아요. 어, 한 번도 뭐 거기에 대한 뭐 그것도 없고 진짜 그때는 그렇게 열심히 그거를 왜 그 운동을 했는지를 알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음. 그냥 선생님이 하라니까 했던 건데 어, 지금 뉴스킨은 어, 어려워, 나는 못해, 아 힘들어. 근데 솔직히 마라톤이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뉴스킨은 그냥 하라는 대로 스폰서님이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라는 대로만 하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저에게는 음, 못할 것 같고 음, 어려울 것 같고 지금도 그런 마음은 되게 많이 드는데 이 강의를 듣고 어, 이제 느낀 거는 그거예요. 어, 십 퍼센트 상위권에 들고 구십 퍼센트 상위권에 있고 이러는데 저는 그 구십 퍼센트에서만 그냥 제가 놀았던 것 같아요. 그 십 퍼센트에 들어갈 생각도 없고 그런 마음 뭐 이런 것도 없고 뭐 그냥 이 구십 퍼센트 이 상위에서 그냥 계속. 근데 지금은 이제 이 강의를 듣고 음, 십 퍼센트 상위 안에 제가 들어가 보자. 그런 결단을 또 내려지고 어, 그런 결단을 딱 내리고 이 마음을 딱, 음, 먹는 순간 그냥 강의도 내려지더라고요. <laughs> 내가 어렵다고 생각했던 이 강의도 음, 이 강의를 들으면서 결단을 딱 하니까 그래 할 수 있어. 스폰서님이 이게 해, 이는 거부터 해야 하고 배워야 된다면 할 수는 있어. 해야지. 그러니까 조금 음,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. 강의 이걸 준비하면서 음, 그런 것도 좀 편하고, 루비를 가자, 루비를 빨리 가자 막 이렇게 이제 강의에서도 하는데 루비에 대한 제 생각은 없었어요. 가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어, 정말 뭐 그냥 그냥 했던 것 같아요. 음, 스폰서님 뭐 강의 뭐 이렇게 루비 가자, 어, 빨리 가야지 언니야 이렇게 짜자는, 아 또 왜 그래, 왜 루비를 굳이 가야 돼, 이런 생각이 제가 되게 컸어요 지금까지. 그래서 성장이 너무 늦는다는 걸 느꼈는데 지금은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루비를 왜 가야 되는지, 내가 루비까지는 가보고 레버리지도 한번 받아보고 뉴스킨을 포기했어도 포기했었는데 왜 가보지도 않고 음, 내가 못할 거라고만 생각을 했을까, 이런 것도 되게 이제 많은 걸 제가 이제 이 강의를 들으면서 배운 것 같아요. 어, 뉴스킨을 잘하고 빨리 성장을 하려면 데몬, 초대, 보상 이거를 하라는데 <laughs> 저는 이거를 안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안 하고 음, 되게 늦었던 건 왜요? 스폰서님 세미나 가자면 왜요? 저는 아직 <laughs> 제 생각엔 진짜, 진짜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아, 또 왜? 왜 그러는 거야? 막, 아, 정말 이 쉬운, 정말 뉴스킨은 딱 이렇게 보면요, 정말 쉽더라고요. 단순하고, 데몬하고 초대하고 보상해주고 다른 게 없더라고요. 딱 요 세 가지만 하는 거 하면 되는 걸 이 세 가지를 못하고 간다 갔던 거, 어, 이는 걸 너무 이제 음, 조금 음, 데몬의 초대에 보상에 집중을 하자 이런 것도 많이 좀 했고, 이제 왜요? 저는 아직 어, 제 생각엔 이는 마인드를 이제 아예 버리려고 지금 이 순간부터 버리기로 <laughs> 했고요. 음, 스폰서의 그룹을 지켜라. 이 뜻, 뭐 이제 스폰서님 뭐 이렇게 하면 어, 이 뜻을 잘 몰랐었어요. 왜 이제 은희 사장님이 뭐 이제 뭐 어? 언니야 나는 진짜 우리 이거 미팅 하는 것도 몇 명, 아 왜 그래? 아 때 되면 되겠지 하겠지. 그게 아니었어요. 언니는 먼저 준비가 돼서 모든 시스템에 다 참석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해야 돼. 근데 그거를 그렇게 내가 해야 되나? 그렇게 큰 뭐 이런 게 없었는데 오늘 이 강의를 듣고 아 이게 진짜 그룹이구나. 그룹 안에서 내가 성장을 해야 되고 그룹의 이 이는 세미나에 참석하는 것도 그냥이 아니라 여기에서 내가 뭔가 하나를 배워갖고 나와야 되는구나. 그냥 이거를 흘려서 들으면 안 되고 내가 여기에서 뭐를 하나를 배워갖고 나오고 정말 이제 이거를 해야 되겠다는 거를 오늘 강의가, 이 강의가 저에게는 어, 큰 변화를 줄 것 같다는, 다, 들으면서 눈물 났던 것도 그거였어요. 큰 변화를 줄 것 같고, 음, 내가 정말 하지 말라는 것만 정말 말을 잘 듣고 왔구나. 그래서 제가 저희 스폰서님이 동생이지만 저한테 그 말을 한번 이렇게 넘긴 적이 있어요. 언니, 언니가 루비가 돼서 그 랠리에 했었죠. 랠리 그 강 무대에서 언니가 스피치하는 순간 나는 언니 울 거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때 아, 왜 그래? 눈물이 왜 날까 그랬더니 아니 울기는 왜 울어? 좋은 날 내 이제 속으로만 그랬죠. 그랬더니 이 강의를 듣고 제가 느낀 게 음, 스폰서님 그 마음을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요. 아 정말 언니하고 같이 여행도 가고 싶고 어? 나는 언니야 나는 성공해서 언니를 돈을 줄 수 있지만 언니는 그 인생을 막, 막 그런 얘기를 할 때 아 그냥 너만 성공해서 나 용돈만 줘. 이제 속으로 그래. 그게 아니었다는 거를 어, 저는 솔직히 그래요. 루비가 돼서 정말 지금은 제가 뭐 어, 이 뉴스킨에서 성공하면 뭐 하고 싶으면 애들하고 잘 살고 싶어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내가 성공해야 하는 이유는 지금 정말 이 강의를 듣고 내가 이 이유는 어, 우리 스폰서님이 정말 제가 루비 돼서 정말 한번 울어 펑펑 울어라 울게끔은 해줘야지 이제 그 이유로 바뀌니까 음, 정말 이 뉴스킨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고 어, 정말 더 하라는 대로 정말 부정적인 아닌 긍정적인 마인드로 정말 뉴스킨을 다시 음, 새로운 마음으로 그냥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